오5아 우리 20이에요. 인게이지 타이밍이 좀 위험할 수 있다는 얘기요. 팬서포터들 우리 우리가 카운터 맞을 때 세게 안 맞을 수 있도록 잘 케어를 해주세요. 또콕 키세요. 아, 아 고아바레드, 고아바레드. 자, 세컨 파티 이스트 샬로 빠. 오, 2 1 두, 원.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컴백, 컴백, 컴백. 나이스, 나이스. 일단 노스 쪽 있어. 요 노스 밤테라, 숨어다. 야, 차. 뭐, 뭐 온다, 뭐 온다. 노스인데. 글래셜 반, 글래셜, 글래셜, 글래셜 피해요 글래셜 받지 말고. 글래셜 피해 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아이씨 리글 밤, 라폴 밤. 소단님, 소단님, 쿨타임돌 알려주세요. 네, 쿨 왔어요. 자, 그러면 소단님이 잘 들어요. 나가서 그냥 페이크 치는 것처럼 그냥 있으면은 제가 알아서 다음 거 끌어가지고 칠게요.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을? 페이크, 페이크 쓰는 것처럼. 자, 소단님 보고. 그럼 제가 바로 반응할게요 k e a part of the party. I'm going to take a p a 게이 I'm g o i n 세컨 o take a p a r 파티 m going to take a part. 홀드 너는 홀드 i n g to take a part. I'm going to t a 밤, e a 밤 a r t I'm going to take a p 밤 r 편 i 밤 g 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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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밤 지금 마운트업 하고 도는 거 같아 사우스 이스트 쪽으로 돌착한다펜 테펜 테펜 여러분 my party, my party 네보다, 마이 파티 마이 파티 나와봐 마이 이 파티 이스트 스텝어 이티 이스트 이 샬로 이오 쓰리 마이 파티 마이 파티 오니 마이 파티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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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세컨 파티 세컨 파티 로 사우스 트쪽로밖에안맞는아아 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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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들. 이글밤 노스 끝자락이 글래셜. 어, 아, 아 쉬어야. 글래셜 글래셜, 글래셜 글래셜 좀 왔다. 밟지 마. 아, 어, 글래셜 좀 밟지 말아 줘. 밤은신, 밤은신. 베이크. 아, 밤 밤은신 했대요. 밤, 밤 파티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봐. 바이 파티. 마이 파티 샬로. 노스스템. 노스 샬로 파이프 3. 또 1. 마이 파티. 마이 파티. 마이 파티. 마이 파티. 아세콤파티 아, 응, 그래, 어, 이스트 샤로버붐벤벤 디펜드 다른 게지 디펜드 투게더 하고 3 2 1 세콤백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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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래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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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이파티 이스트 스텝 온 내디 와이파티 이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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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돌돌돌돌돌 반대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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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트, 디펜트, 디 파티, 파이, 오, 쓰리, 투, 쓰리, 들어와요. 감하세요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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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아 세컨, 세컨드 파티 레디, 레셜 들어와요. 세컨, 아 세컨드 파티 이스트 샬로 파5 오, 레셜 조심, 와. 반문신, 반문신, 반문신. 가한명 죽였어. 컴백, 컴백, 컴백. 어, 나이스. 리그 마이 파티, 마이 파티 프론트. 디펜트, 와 마이파티, 마이파티, 프로테, 프로테. 1010 10 10 10 10 10 10 10 10 10 1컴10 10 10 10 10 10 10 레디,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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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컴백, 컴백, 컴백. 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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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드. 마이 파티 0 10 10 10 10 10 10 10 10 10디0 10 10 1디 돌돌돌돌돌, r e a 레디 only r 디 hey 동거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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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이 파티 샬로 e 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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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마이 파티 마이 파티 마이 파티 음. 세컨드 파티 디펜 y h 더 레디 세컨드 파티 이스트 디펜 더 두 원티 패턴개 나왔지 패개이나 마이 파티 세컨드 파티 세컨드 파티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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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일점 마이 파티 들어가요 마이 파티 이스트 스템버 마이 파티 이스트 스템버 마이 파티 이스트 스템버 마이 파티 이스트 팀 인사이드 바이 보삼두원 마이 파티 팀사이드이 뒤편 어디 뒤편은 세컨드 파티 카운터 하면 밤이 안 보여 로스 이스트에 맞아요 딜러들 네 이스트 끝자리 세컨드 네. 파티 사우스 이스트 스 세컨드 파티 사우스 이스트 샬롯 바이 보삼 오케이, 마이 파티, 뒤편 하디, 뒤편 하디, 마이 파티, 뒤편 하디, 카운터 디펜 파티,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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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어 파티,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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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파티, 킹덤 k 왔어 풀 of the Massacre, Pushet, Pushet, p 4, e oh back. Football back. Football back. Football back. s h e t Pushet, p 컴백. h e t Pushet, p u s h 에브리 u s h e t p 백 s h e t Pushet, p u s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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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e t Pushet, p 컴백 컴백. 컴백 u s h e t Pushet, p u s 컴백 t Pushet, Pushet, p u s 여러분 프론트 디펜 라디 샬로우 에이 헤롯 로백 캐슬록 셋 컴백 캐슬 컴백 캐슬 컴백 캐슬 컴백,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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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이스나이스나이스홀라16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홀라, 홀라 16 살짝 빼요로우 본다. 무조건 이제 수있어 샬로우 본다. 무조건 빼로우본 샬로우 본 샬로우 본 샬로우 본다. 무조건 로우 본다. 무조건 빼줄수있로우본로우로우본로우로 아, 이스 사이드 파티 노티 스트 티비 사이드 파이4 3, 2 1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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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이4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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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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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스트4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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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icular part. Oh, three, two, one inside, counter, inside counter. the inside The white part is south is My party south is to My party south is the team inside the 4, Oh, three, two, one by party, My party, by party. Okay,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To Kushka, Comeback, come back, oh, come back. two depend depend depend. Second, second party is the shallow bar. Oh, oh three, two. 원세커드 파티 아... 이스트 샬롬 좀안돼들러들 어, 오케이 컴사스 마이 파닉 컴사스 마이 파이컴사스풀푸시 아, 사우스 사우, 스로 내려간다 컴 사우스 사우스 딕사이드 파이브 포두원우스딕사이드 마이 파 오케이 오케이 풀푸시풀푸 풀푸시. 이스트 끝자락에 있어 콜론은? 콜론 핑아풀푸시풀푸시노 피어 노 피어 풀푸시노 피어 아, 풀푸시 디펜스 디스 프론트 디스 프론트 디스 프론트 디스 에버리언 컴 사우스의 팀 사이드 볼 오, 쓰리, 두, 원, 에버리언, 에버리언, 에버리 풀풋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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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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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풋시, 풀풋시, 불을 풀풋시, N 불을 풀풋시, 디스마토 디스마토미, 앞에 하나 캐치 가능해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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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이패스 반력이 없다. 얘들 마운트업 해가지고 아아 아. 안에 아, 아. 어, 들인가 잠깐만. 이스트 t e r time. Oh, t i m a t i 컴 a Tima, Tima. Oh, come back, come back, c o 로 e back, c 여기, 열로, 열로 아... 이스트로 오고 있다. 열로. o 아, 컴 e 스컴 c 스에 o m 에 어, back, 스 o m e back, come back. The summer, today has some comments o 볼때홀때홀때볼아많못 찾았어요, 지컴 노스 레스컴 노스 레스 이스트에 어나더 좀난거 있어요. 아 여러분 컴 okay. 뭐 아, 지금... 노스 레스 이스트에 뭐행 있고. 보험이 간다. 그런데 지금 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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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디 어디 어이 어디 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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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디어컴어어컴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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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다 프로 다 프로 다 프로 다 프로 다이 파티 웨트 샬롯 바이 3 2 1마이 파티 마이 파티 오님 마이 파티 마이 파티 오케이, 사우스 웨스트 컴 사우스 웨스트 자, 아, 웨스트 세컨드 파티 웨트 샬롯 은신은신은신은신은신은신은신지은신은신지은신은신은신지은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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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コンスコンスコンスコンスプレスプレゼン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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ス サウスウェイスティパナディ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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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サウスティパナディー。サウスサウスティパナディー。サウスサウスサウスティパナディー。サウスサウスサウスティパナディー。サウスティパナディー。サウスウェイスティパナディー。サウスティパナディー。 상대 턴, t le 올라와 d e s'entendait. Ah, tu p 프레드 스프레드. 프레 e Ébreillon, ébreillon, t 디 p 디 e n d s Nadie. Prends, prends, prends n a d i 우 T'as i 디 s i d e tu prends. And t h 디 bipad, call the fire. 4, 5, 2, 1, 2, 1, 2, 1, 2, 1, 2, 1,

아너 피워 너 피워 위고 바랄라 네. 지지로리야지지를 조금 조금 깨지면 그냥 <laughs> 지지 치면 돼어 싸울 수 있지? 컴 싸울 수 있지? 예예 컴 싸울 수 있지 싸울수록 돌거야 싸울수록 싸울 수 있지? 더블오쉬 어, 뭐, 하세요 지켰고 <laughs> 여기서 디마 있고 이거 스카우트 캐치합니다 그 어른이들 우리도 캐시해요아 웨스트로 웨스트로 아, 캐슬 캐슬처럼 약간 없다열 해서 캐슬처럼 쓰자. 언덕을. 예. 어, 언덕이 우리 캐슬이다. 언덕이 지뢰가 먼저 올라와 있어요. 아, 아 그래. 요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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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거돈동거돈 컴백. 컴사할수 있어. 사할수 지원탱 없어요. 오, 어, 지 갑자기 아, 공성하는데. Careful over the wall okay? Be c a r e l 노. 스 v e r the a l l 컴노스컴노스컴스컴노이걷 Three, two, one, by party, Okay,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That's a together. South is. Second party, South is. Hello, five. Oh, three, two, one. I depend. it? Who's it? 1번 2 파티 노스에서 스째워샬째바번3 4 20번째 21번째 22번째 23번째 24번째 25번째 26번째 27번째 28번째 2 9 노스 20번째 21번째 2 2 노스 23번째 24번째 25번째 26번째 27번째 28번째 2 9번에서0번바 21번째 22번째 23번째 24번째 25번째 26번째 27번째 28번째 29번째 20번째 2 1 3 2 4 1 3 2 1 2번3 2 1 4 3 2 1 啊，那个，那妈的，乱乱乱，是不